네, 안녕하십니까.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. 음, 우리 수행에서 이제 언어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좀 언어에 대해서 좀 말을 좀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음, 뭐 생각이라고도 하고 말이라고도 하는데 뭐 그 차이를 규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같은 거니까. 예, 생각도 언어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 말도 언어로 이루어지는 거고. 음, 우리가 이제 그 창조를 할 때는 이제 말을 가지고 창조를 하죠. 음. 근데 우리가 다시 이제 근원에서 어, 이 현상계로 나오는 게 이제 창조라고 그러면 그건 이제 언어로 이루어지는데, 또 우리가 이 현상계에서 근원으로 가려면은 또 이제 불립문자 언어 도단해가지고 이제 언어를 넘어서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말이라는 게 창조에서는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는 거고요. 수행자들한테. 또, 어, 현상계에서 다시 공으로 돌아가는 여기에서는 어, 언어를 넘어서지 않으면 또 이게, 예, 깨달음을 얻을 수 없는 또 그런 이러한 그 언어 이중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. 음. 에, 그래서 뭐 시크릿 단체 같은 데 가면 뭐 이제 어, 생각과 말에 대한 그 확신을 가지고 이제 운영하는 법을 배우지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불교 수행이라든지 다시 근원으로 들어가는 마음 공부에서는 어, 언어는, 어, 언어를 뛰어넘지 못하면, 에, 이제 모든 것이 이, 이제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. 이제 이렇게 이제 <clears throat> 결론을 내서, 예, 이런 어떤 두 가지에 대한 확실한 컨셉이 없으면, 에, 좀 헷갈리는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렇게, 예, 공에서 현상계로 나오는 거와 현상계 다시 공으로 들어가는 거에 있어 가지고 언어가 이렇게, 예, 이런 의미를 갖는다. 이걸 아시는 게 중요한 게 첫 번째 같고요. 두 번째로 그 그러면 우리가 이제 현상계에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 <clears throat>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어, 언어를 깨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깨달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뭘 깨냐? 언어를 깬다 이거예요. 언어를 깬다. 그러면 그 우리가 어, 깨고 나오려면 뭔가 안에 갇혀 있다는 얘기인데, 그 뭐에 갇혀 있느냐? 즉 언어에 갇혀 있다 이 말이에요. 언어에. 음. 그래서 언어를 깨는 게 깨달음이에요.
그런데 그 이 언어를 깨는 데 있어 가지고 언어 도단 뭐 분립 문자 해가지고 그 화두를 든다든지 해가지고 어 생각을 끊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뭐 동안거 하안거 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언어를 끊었다. 그래서 깨달음을 얻었다 해도 이분은 언어의 구조의 모순성은 모르는 거예요. 그냥 생각을 넘어섰을 뿐이죠. 화두, 간화선 이런 걸 가지고. 음. 그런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언어의 그 한계와 모순성을 알면 우리가 언어에 안 매달린다는 거예요. 언어와 한, 언어의 한계와 모순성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언어에 매달리고 언어를 끊는 방법도 그런 어떤 그 구조적인 모순성을 찾아서 끊는 게 아니고 그냥 끊으려니까, 언어를 넘어서지 못하면 깨달음이 없다니까 그냥 화두 문자 하나 들고 생각을 끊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왜 언어를 넘어서야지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넘어선 거예요, 그거는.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그렇게 뭐 예를 들어 삼매 같은 경우라고 그러면 이제 화두가 아니고요. 그러면 그냥 뭐 마음이 청정한 상태로, 거기서는 언어가 없으니까요. 예. 일선 초선정만 해도 이선정, 삼선정 들어가면 이제 언어가 없어지잖아요. 음, 그래서 그건 언어가 없어진 거지 언어의 모순성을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면 마음만 깨끗해져 가지고 저 청정한 마음만 얻어 가지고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역시 언어에 대해서 영향은 덜 받지만 언어의 모순성을 자각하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언어에 어떤 모순성이 있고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그냥 음, 호흡에 의해서 삼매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기분이 좋더라. 의식이 깨끗해진 것 같더라. 자주 들어가 봐야 되겠다. 이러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거는 그 예를 들면 에, 언어가 만약에 이제 사기꾼이라고 해보세요. 어떤 사람이, 즉 나의 스승이라든지 도반 또는 에, 그 선배 수행자가 <clears throat> 야, 어, 언어는 사기꾼이야.
어, 저놈하고 상대하지 마 해서 그 말을 듣고 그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 저 사람이 사기꾼이라고 그러니까 예, 뭐, 예, 믿고서 그 사람을 그냥 사기꾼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정작 자신은 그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 몰라요. 그러면 이 사기꾼이 말이 언어라고 그러면, 예, 옆에 이제 그 알려준 사람이 뭐 스승일 수도 있고 뭐 선배 수행자일 수도 있고 뭐 그렇, 그렇겠죠. 도반일 수도 있고. 음. 그러면, 예, 그 어떤 역사와 전통이 있는 말이니까 그냥 신뢰를 해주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언어를, 언어의 한계와 모순성을 깨닫고서 언어를 놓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까처럼 삼매로 들어간다든지 화두, 어? 화두선을 한다든지 해서 언어를 넘어서는 거예요. 음. 그런데 이게, 에, 완전히 그렇게 해서 뭐 어떤 방편을 쓰든지 해가지고 완전히 넘어서 버리면 괜찮은데 다 어중간한 상태로 있잖아요, 대부분이. 그러면 계속해서 언어에 붙들린단 말이에요. 언어에, 언어가 진짜 사기꾼이라는 거를 내가 확인해 보지 않으면. 근데 내가 확인해 봤더니 진짜 사기꾼이야. 그러면, 그러면 진짜 이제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내가 이제 그, 그, 그 사람 말을 안 믿지만, 내가 그 사람이 사기꾼인지도 모르고 옆 사람이 저기 사기꾼이라고 그러니까 사기꾼인지 믿고 있는데 그 사람하고 얘기해 보니까 어, 사기꾼이 아닐 수도 있겠네 하는 생각이 들면 언어를 못 넘어선다는 거죠. 내 스스로 언어의 모순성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이게, 이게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뭐 힐링 정도 이렇게 수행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는 음, 좀 뭐, 예, 그냥 넘어가도 그냥 상관없는데, 좀 수행을 좀 내용 있게 깊이 있게 하시고자 하는 분은 이걸 분명히, 예, 예. 근데 이러한 문제점을 지금 자각을 안 시켜요. 대부분 그냥 화두선 뭐, 어, 뭐 삼매, 이제 남방불교 같은 게 특히 이제 삼매죠. 뭐 이렇게만 하려고 그러지, 언어의 한계와 모순성을 드러내서 어, 언어로부터 벗어나는 지혜에 의해서 하는 거겠죠. 이거는. 음, 이런 방법을 잘 안 하더라는 얘기예요.
그러면 이런 방법으로서의 그 언어의 한계를 깨닫는 방법은 뭐가 있냐 도대체. 불교가 아, 그 사선정 뭐, 아, 다시요. 사성제, 그 다음에 팔정도, 뭐 연기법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저번에 이제 제가 이제 그 불교에 대해서 하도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전체적인 가닥을 못 그 잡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걸 많이 봐가지고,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불교의 전반적인 어떤 structure에 대해서, 수행과 관련된 structure예요. 교리적인 structure가 아니고, 어떻게 접근해야지 수행에서 그 교리들이 수행과 연결될 수 있나를 좀 말씀드린 게 있는데, 어쨌든 저 필요하신 분은 몇 개월 전에 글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글이 제가 요즘은 많이 안 올리기 때문에 몇 개 안 되니까 바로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기, 기본적으로는 불교는 사성제 팔정도라고 하는데, 사성제 팔정도는 연기법 위에 어떤 체계가 잡힌 거기 때문에 연기법을 정확히 이해를 못하면 사성제 팔정도 안다고 그게 수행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사성제 팔정도의 기반이 되는 게 연기법이에요. 연기법을 깨달으시고 그 위에다가 사성제라는 교리적인 빌딩을 짓고 그 위에다가 시, 에, 팔정도라고 하는 수행 체계를 만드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교리 체계는 사성제, 고진별도라고 그러죠. 그 다음에 팔정도, 정견으로 시작되는 정견정사유 시작되는 팔정도는 수행 체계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것이 어디서부터 빌드가 됐느냐? 십이연기서부터 빌드가 됐다 이거예요. 근데 그럼 십이연기라는 것을 뭐 여기서 뭐 십이연기 자체를 또 뭐 얘기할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 언어와 관련된 부분만 보면 십이연기에서 우리의 그 현상계라는 것이 예, 모두가 실체가 없더라. 부처님이 보니까 다 인연법에 의해서 예, 생멸 생멸하더라 이 말이에요. 연기적 존재더라 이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이 얘기를 들으면 그 현상계의 어떤 만법에 대한 이, 이해를 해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이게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어, 실상이 없이 다 생멸하는 것들이구나. 어, 이, 이, 인에 의한, 음, 인연에 의한 그 과로, 어, 또 인연을 낳고 과를 낳고 인연 낳고 과를 낳고 이렇게 해서 어, 실체가 없는 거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오십 점이란 말이에요. 되게 여기서 끝나거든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수행에서 그, 그 만법을 지칭하는 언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것 자체도 모순이다 이 말이에요. 실체가 없다 이 말이에요. 언어 자체도. 실체만 없을 뿐 아니라 만물은 그냥 그게 실체가 없는데 연기법에 의해서 언어 자체는 그 모순성이 있어요. 언어의 모순성. 음. 언어도 연기되는 그 생멸하는 것을 일시적인 하나의 현상적 중, 어떤, 어떤 프로세스의 에, 중간적인 것들은, 어, 전 공정에 의해서 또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는 과정일 뿐이지 그게 하나가 실체가 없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 자체를 하나의 실체가 있는 걸로 가정을 한단 말이에요, 언어가. 그래서 언어에도 실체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언어로, 어, 그, 아는 거고, 언어로 결론 내고, 어, 언어 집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십이연기가 예, 만법도 실체가 없는 거지만 만법을 지칭하는 언어 자체도 그 실체가 없는 거를 실체가 없을 뿐만 아니라 실체가 없는 걸 지칭하는 게 실체가 없겠죠. 그런데 그, 그것도 또한 그 언어도 인과에 의해서 흘러가는 어떤 그런 것에 다름이 아니기에 그 자체도 모순성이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실체가 아닌 현상을 실제 있는 걸로, 어, 실제 있는 것처럼 환영을 보듯이 언어도 모순성이 있는데 그걸 들여다보질 못하고 언어를 통해서 사유하고 결론내고 좋아하고 박수친다 이 말이에요. 근데 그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좀 더 수행을 깊게 하시는 분들은. 그는 창조할 때 하는 거지. 예. 현상에서 어, 그 공으로 본성적으로 들어갈 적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 언어가 아, 그 실체가 없는 걸 지칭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언어 자체가 갖는 모순성을, 어, 즉 이원성을 갖고 있는 거죠. 언어가. 이제 그런 데서 이제 힌트를 얻으시면 어, 언어 자체도 그 이렇게 존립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. 그래서 언어가 다 무너진다고요. 그러면 언어 자, 언어가 우리가 사기꾼임을 우리가 이제 확인해 버렸으니까 남 얘기를 듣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우리 안에서 수행자 안에서 언어가 힘을 잃기 시작해요. 그러면 이제 수행이 엄청 쉬워지죠. 결국 언어를 깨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.
인간은 언어적 존재라는 걸 아시고요. 언어를 깨고 나는, 언어의 세계를 깨는 게 깨달음이다. 이렇게 생각하셔도 그 잘못될 게 없어요. 언어를 넘어서는 거니까요. 근데 그 방법이 이렇게 화두처럼 우격다짐으로 이렇게 그 껍질을 깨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, 언어라는 껍질을 힘이 있고 상당히 좀 남성적인 방법이죠. 그런데 보니까 껍질이라고 할 게 없었네. 괜히 내 스스로가 어, 껍질을 둘러치고 앉아가 내가 앉아 있었던 거지. 어떤 실제 껍질도 아닌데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있으니까 내가 그냥 나가면 되겠네 해서 뚝 나와버리는 거. 언어의 모순성을 알고 요렇게 하는 게 에, 어떻게 보면 지혜에 의한 깨달음이에요. 음. 그래서 불교라는 것은 사실은 지혜와 자비라고 그러지만 에, 한 축을 굳이 하나만 얘기하면 지혜죠, 당연히. 물론 뭐 저기 자비를 띄워놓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, 예. 그래도 둘 중에 하나만 잡으란다 그러면 예, 상호 연관성을 이해하는 선 안에서 그래도 불교가 지향하는 거는 지혜죠. 근데 지혜는 이렇게 언어의 모순성을 알고 들어갔을 때 지혜라는 게 언어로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언어의 한계를 알고 쓰면 그게 지혜가 나오는데 언어가 실체가 있다고 느끼면 거기서 이제 엄청난 모순이 나오는 거죠. 역설적이죠, 되게. 어, 지금까지 얘기한 부분이 여러 수행자들한테 많은 좀 더 수행이 깊게 들어간 좀 단초가 분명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가슴명상은 원래 이 그, 예, 뭐 힐링하고 뭐 이런 차원에서도 어, 좋은 명상이지만 이렇게 또 깊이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거가 있기도 한 것 같아요. 음. 자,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